우리가 보통 지읒 리을 총량의 법칙, 여러분들 다 들어보셨죠? 그 시기에만 나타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표현해주는 말이기도 하잖아요.
봤을까요? 그래서
삼공사공 때 후회하는 것, 이 부분이랑 좀 맞닿아 있는 것 같아요. 사회적 민감성은 가운데에서 노력을 하는 것과 이게 안 되면 나는 끝이야, 나는 죽어, 뭐 이런 상황으로 나를 극단적으로 몰고 가면서 압박하는 것과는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고 살아오시던 분들은 이것조차도 굉장히 어려워하십니다.
받아들임성이 눈치만 보고 이렇게.
늘 타인의 감정을 돌보는 일에만 혹사를 당하다 보니 내가 나를 챙기는 일들에 굉장히 취약해져 버린 거죠. 사실 저는 좀처럼 화를 잘 내지 않는 사람에 속합니다. 심리학적인 용어로 사회적 민감성이 좀 높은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사회적 민감성이라는 것은 남의 감정을 좀 잘 살피고 배려를 잘하는 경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뭐, 어, 장점처럼 들릴지는 모르겠으나 부정적인 측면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남의 눈치를 좀 많이 보고 지나치게 배려하다가 벌어지는 손해 같은 것들이 많아요, 인생에서. 그래서 전 또 유튜브를 그동안 운영을 해오면서 <laughs> 예, 사실은 제가 경험했던 좋은 영어 교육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널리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제 모국어 습득 방식으로 영어를 배우는 것에 대해서 엄마표 영어라는 이름으로 말씀을 드리다 보니 아, 그렇게 하고 싶지만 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마음에 걸려서 <laughs> 그분들의 입장에 대한 영상들도 많이 올리게 되었고, 어, 또 반면에 요즘과 같은 경우는 사교육이 그렇게 좀 뭔가 대세가 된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있더라고요. 그렇다 보면 여러 가지 이유로 사교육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또 마음에 걸려요. 어쨌거나 이래저래 늘 상처를 받고 소위 요즘 말로 이제 긁히는 경우는 어, 항상 있을 수밖에 없어요. 어, 모든 사람들의 입장을 다 담을 수 있는 그런 말들은 없지만 이렇게 사회적 민감성이 높은 사람들은 이 양쪽을 다 고려하기 때문에 항상 이게 좀 애매한 상황에 빠지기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사회적 민감성이 높은 사람들은요, 겉으로 봤을 때 예, 사회생활을 어, 잘 하는 사람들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이게 남의 감정을 잘 살필 수 있는 그런 기질을 타고났기 때문에 예, 지나치게 사람들에게 좀 화를 돋군다거나 뭐 무시하거나 이런 걸 잘 못하시는 분들이거든요. 이런 기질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꼭 그런 건 아니지만 공감 능력이 높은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이제 자녀를 키울 때에도 아이 입장에서 좀 많이 생각을 하시거나 가족들, 다른 가족들 입장에서 지나치게 좀 많이 생각을 하시느라 이렇게 막 주체적으로 무엇인가를 하는데 조금 불리하신 분들이죠. 아이들의 경우에도 이렇게 사회적 민감성이 높은 친구들이 있죠. 네, 그렇다 보니까 이런 친구들은 어떤 경향성을 갖게 될까요? 아무래도 부모님의 눈치를 많이 보면서 자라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 주장을 하기보다는 타인이 원하는 것에 좀 자기를 맞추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일단 이 친구들은 타인의 비난에 극도로 취약한 태도를 보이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평소에 자주 말씀드리는 것이 아이가 하는 말을 너무 믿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예, 스스로 좀 다른 생각을 갖고 있어도 그거를 표현하지 못해요. 왜냐하면은 엄마 아빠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들의 평가에 예, 굉장히 예민한 그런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렇다 보면은 겉으로 봤을 때 이렇게 말썽을 잘 안 부리고 말을 잘 듣는 그런 친구들이 많은 거죠. 생각해보면 저도 어렸을 때 좀 그러면서 자랐던 것 같아요. 착한 아이 컴플렉스라는 말하고도 비슷한데요. 이런 친구들이 겉으로 문제가 없다고 해서 그런 내면에 쌓여가는 어떤 불만족스러운 상황이라든지 뭔가 자기랑 맞지 않는 그런 요구들에 대해서 어쩔 수 없이 순응하는 그런 경향성이 언제까지나 가지는 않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 뭐 최근에도 좀 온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약간 아이들 마음이랑 비슷하다고 했잖아요. 사춘기처럼 약간 이렇게 삐딱해질 때가 있습니다. 예, 보통 이제 아이들의 경우에는 사춘기에 그것이 오기도 하고, 사춘기를 무난히 잘 넘긴 것 같다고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언젠가 이제 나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지읒, 리을 총량의 법칙, 여러분들 다 들어보셨죠? 네, 이런 말씀들을 보통 사춘기에 빗대어서 이야기를 하지만요. 그럴 때마다 제가 또 드리는 말씀이 그 총량의 법칙이라는 것이 그 시기에만 나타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표현해주는 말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화를 품지 않고 표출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 나쁘게 볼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화를 적절하게 이렇게 표출하지 못하고 내면에 쌓아두다가 어, 어떤 뭐 특별한 사건이나 극단의 상황에 처하게 되면 그것이 보통 입시와 연결되거나 뭔가 취업이라든지 뭐 살아가면서 아이들에게 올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사건 사고들과 맞물려져서 언젠가 갑자기 이렇게 폭발을 하게 되면 파괴적인 행동 양상으로 나타나게 되기도 하잖아요. 그게 자기를 향할 수도 있고 타인을 향할 수도 있는 거라고 봅니다만, 실제로 이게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 주변에서 흔한 이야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주제가 제가 삼공사공이었을 때 정말로 후회하는 것이 무엇인가 라는 것을 이제 저도 말할 때가 됐다고 생각해요. 아이들이 다 성인이 되었고 좀 성장을 했으니까. 정말 돌이켜보면은 제가 예전에는 교육이나 육아에 있어서 후회되는 것은 설거지를 좀 더 많이 시킬 걸, 이런 영상을 제가 수년 전에 한번 촬영을 해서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공감해 주셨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제 자신의 삶에 대해서 돌이켜봤을 때 삼공사공 때 후회하는 것, 이 부분이랑 좀 맞닿아 있는 것 같아요. 사회적 민감성이 좀 너무 높은 편이라서 이제 화를 적절하게 표출하지 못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것을 이제 힘이 없는 아이들에게 표출하라는 것은 아니죠. 이거는 아이들을 향하게 되면 그 부작용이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이 큽니다. 뭐 어쩔 수 없어서 어쩌다가 조금씩 내는 것이야 뭐 문제는 없겠지만, 이것은 저는 이제 강강약약의 법칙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오히려 여러분들의 삶을 옥죄거나 뭔가 분노가 쌓여지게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요인들이 아이로부터만 나오는 것이 아닐 거예요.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양한 관계 속에서 혹은 다양한 상황 속에서 이게 우리가 겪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심리적인 이 화들이, 분노의 감정들이 아이에게 나도 모르게 이렇게 표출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 정말 연약한 아이들에게는 지금 여러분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너무나 큰 영향력을 미치게 돼요. 그것이 이제 커서 여러 가지 우리 사회 문제로 나타나고 있잖아요. 우울증이라든지 정신병리학적인 현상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 앞에서는 이 화를 적절하게 조금 다스리되 그런 분노의 감정을 일으키게 된 그런 여러 가지 다양한 관계들 속에서 적절하게 한 번쯤은 <laughs> 치고 나갈 때가 필요하다. 저는 좀 그런 생각을 요즘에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제이, 제삼, 제사의 사춘기쯤 되나요? 사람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인간관계 속에서 혹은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서 어쩔 수밖에 없는 문제들이 이제 불공평하다든지 혹은 내가 내 뜻대로 하지 못하고 자꾸 타인의 삶에 의해서 이끌려 다니면서 쌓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그 화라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이제 표출하지 못하다 보니까 가족 관계에도 뭔가 이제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나타나게 되더라고요. 당장은 평화롭고 따숩고 뭔가 안정적인 듯 보이지만 어, 내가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는 이런 분노나 화의 감정들이 언젠가는 분명히 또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평소에 적절하게 대응을 하는 것은 좀 필요하다고 보아져요. 그러나 지금 여러분들한테 간곡하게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그 화를 내는 대상이 약자인 아이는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뭔가 관계를 개선해야 될 혹은 해결해야 될 뭐 배우자가 될 수도 있고 부모님이나 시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혹은 친구가 될 수도 있고 다양한 관계 속에서 여러분에게 쌓여진 화의 근원적인 문제를 놓고 해결해야지 될 순간이 왔는데도 이것을 그냥 차곡차곡 쌓아가기만 하고 있다면 본인 스스로를 위해서도 해결의 실마리를 찾지 못한 채 지나가다 보니까 어, 문제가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해결책을 어, 두 가지로 생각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알아차림, 알아차리고 받아들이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을 이제 심리학적으로는 성격적인 측면에서 자기 초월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것을 그냥 하늘 아래 점 같은 존재로 자신을 좀 받아들이고 내가 이런 상황에 처했구나, 이걸 그냥 알아차리는 거예요. 지금 나에게 있는 이런 감정에 대해서 이런 원인이 있구나 라는 것을 좀 알아차리고, 이것에 대한 해결책이 당장 뭐 마련될 것은 아니지만 이것을 인지하고 그걸 좀 받아들이는 것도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물론 이제 해결책이 있다면 솔루션을 어, 어떻게 해서든 강구해 나가야 되겠죠. 뭐 예를 들면 뭐 경제력이 어렵다. 저도 오래전에 공부방을 시작할 때 그런 알아차림 이후에 취한 액션이기도 했었거든요. 뭐 그런 것이 꼭 아니더라도 어 뭔가 좀 해결해야 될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그냥 지나치거나 무작정 덮는 것이 아니라 알아차리고 그거 솔루션을 좀 찾아보기 이전에 그걸 좀 받아들이는 그런 과정이 좀 필요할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화를 어느 정도 이제 표출한 이후에는 제자리로 돌아오는 게 필요하겠죠. 이럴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해 있는 나를 알아차리고 이해하고 어, 그리고 하늘 아래 점 같은 존재로서 저는 기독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다 맡긴다 이렇게 좀 표현을 하는데요. 안 그러신 분들은 이게 어떤 운명 같은 거라고 이렇게 용어를 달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운명을 거스르는 자들은 보통 이제 노력이라는 것을 엄청 강조를 하시잖아요. 물론 이렇게 해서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면 당연히 그런 노력을 해보시는 것도 좋겠으나 어, 내가 해도 해도 안 되는 그런 상황에 있을 때는 그거를 이제 어느 정도 받아들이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받아들이는 가운데서 노력을 하는 것과 이게 안 되면 나는 끝이야, 나는 죽어, 뭐 이런 상황으로 나를 극단적으로 몰고 가면서 압박하는 것과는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것을 다 내가 할 수 있다고 고집하면 그것처럼 또 허무한 것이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이 세상에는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내가 주도하는 인생을 한번 살아보려고 시도를 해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을 못하고 살아온 세대가 우리 부모님 세대이죠. 어쩌면 이제 사공오공 우리 여러분들도 그런 경우들이 많지만 뭐 이공삼공 좀 다를 것 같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우리나라의 어떤 정서적으로 내려오는 그런 착한 아이 컴플렉스라든지 이제 장녀 장남, 예, 맏이 컴플렉스라든지 이런 것들 갖고 살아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 특히나 이 교육 채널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그런 분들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어쩔 수 없는 그런 책임감에 떠밀려서 남의 눈치를 보거나 혹은 남의 감정을 살피거나 책임감을 떠안고 살아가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 보통 이런 이제 교육 채널에 많이 몰입하시거나 자기계발에 몰입하시는데요. 어쨌거나 이것이 무조건 내가 누군가를 책임지기 위해서 타인에게 뭔가 내가 좋은 사람이어야만 하는 그런 상황에서 한다기보다 예, 내가 스스로 정말 나를 챙기고 나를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고 그 생각을 좀 머금어 보는 일들이 되게 필요하다고 보아져요. 그럴 때 그 내면 속의 화가 어느 정도 순화되는 측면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남의 눈치만 보고 이렇게 살아오시던 분들은 이것조차도 굉장히 어려워하십니다. 늘 타인의 감정을 돌보는 일에만 이제 혹사를 당하다 보니 내가 나를 챙기는 일들에 굉장히 취약해져 버린 거죠. 이거를 이제 뭐 좀 자율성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고 여러 가지 다른 강의를 할 때도 항상 연결하는 말이기는 하지만요. 이 자율성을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너무 이기적인 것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도 있지만 이 사람들이 자율성을 잃어버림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부작용을 생각해 본다면 이것을 이기적인 것이랑 동의어로만 생각하시면 안 된다고 보고 있어요. 이거는 사실은 아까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자기 초월성과 더불어서 인생을 좀 멀리 폭넓게 통으로 좀 조망하는 능력과 같이 간다면 이 자율성이 이, 이 없는 삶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훨씬 더 좀 유연한 삶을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자율성을 가지고 나만 위해서 사는 사람도 있지만 이것이 여러분들처럼 좀 착한 <laughs> 아이 혹은 착한 어른 컴플렉스를 갖고 계시는 분들은 이 자율성이 예, 이타심과, 그러니까 이타적인 어떤 연대감과 같이 어우러져서 정말 힘이 있게 살아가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 안에 있는 화를 도대체 어떻게 표출하면 좋은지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또 다른 생각을 갖고 계시는 분들 계시면 이제 환영하니까 댓글로 표현을 좀 해주시고, 이것도 자기 표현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표현을 자꾸자꾸 연습을 해보는 것이 화를 다스리는 방법의 일종이기도 하기 때문에 네, 댓글로도 많이 좀 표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네, 이상 화를 내지 않았던 것에 대해서 뒤늦게 후회하고 적절하게 화를 표출하고 싶은 일 인이었습니다. 어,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이야기 가지고 또 돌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